꼬마 꿈샘 친구들 예배 잘 드리셨나요? 오늘 광고 시간에는 지난 부활주일 꿈샘박스의 메시지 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지난 부활주일에 집으로 찾아간 꿈샘박스에 메시지 콩이 있었죠. 여러분의 메시지 콩은 잘 자라고 있나요? 우리의 씨앗이 잘 심겨졌을 때 그 씨앗에 움이 트고 싹이 나고 아름다운 열매가 열리듯이 우리 마음에 심겨진 믿음의 씨앗도요, 아름다운 열매로 자란답니다. 항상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의 믿음이 자라나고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한 가지 부탁드리기는 메시지 콩 인증사진을 많이 보내주세요. 이미 보내준 친구도 있겠지만 아직 많이 받지는 못했는데요. 집에서 자란 메시지 콩 인증사진으로 우리의 부활주일을 기억하고 기쁨을 나누려고 합니다. 사진을 많이 보내주시고 친구들의 행복의 열매를 많이 나눠주세요. 기다릴게요. 제발!
꼬마! 아동이국 친구들 잘 지냈나요? 오늘 말씀도 잘 들었죠? 그럼 바로 공과를 시작하겠습니다. 공과 첫 번째 문제입니다. 오늘은 부활절 몇 번째 주일일까요? 참고로 부활절은 사월 사일이었어요. 바로 정답은 네 번째예요. 오늘은 부활절 네 번째 주일이에요. 아니 전도사님, 부활절은 사월 사일에 끝난 거 아닌가요? 왜 굳이 또 세는 거예요? 왜냐하면 이 기간은 부활의 기쁨을 기억하는 기쁨의 오십 일이라는 기간이기 때문이에요. 매 주일 부활을 기억하는 거죠. 궁금증이 해결됐나요? 그럼 이제 성경 문제 들어가겠습니다. 공과 두 번째 문제입니다. 빌립에게 세례를 받은 내시는 어느 나라 사람일까요? 일 번 터키, 이 번 사우디아라비아, 삼 번 대한민국, 사 번 에티오피아. 정답은 바로 사 번 에티오피아예요. 그럼 마지막으로 공과 문제 내겠습니다. 전명학 전도사님이 성령님을 가이드 러너에 비유했어요. 그럼 성령님은 우리에게 어떤 일을 하실까요? 다음 보기 중 틀린 것을 골라보세요. 첫 번째, 우리가 갈 길을 인도하세요. 두 번째, 말씀을 깨닫게 하세요. 세 번째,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세요. 네 번째, 하나님 뜻대로 살도록 도와주세요.
정답은 바로 삼 번이에요. 성령님은 하나님과 우리가 멀어지게 만드는 분이 아니라 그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지도록 돕는 분이에요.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. 이렇게 오늘 공과가 끝났어요. 설교를 잘 듣고 기억했다면 잘 풀 수 있었을 거예요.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 가르치시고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과 함께 이번 한 주도 지혜롭고 사랑스럽게 보내길 바래요. 그럼 안녕!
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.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.